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주창형입니다. 여러분, OKX 가입 방법을 찾고 계셨나요? 딱 5분만 시간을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오셔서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야 수수료 최대 할인 및 20% payback을 받으니까요. 혜택 놓치지 않기를 권장드립니다. 네, 이제부터 OKX 가입 및 KYC 매매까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텐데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메일을 입력하시는 곳에 본인이 자주 쓰시는 이메일을 입력을 해줄 텐데요. 그리고 referral code와 20% payback 부분, 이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을 잘 하셨다면 하단에 Sign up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입력하신 메일이 있으시죠? 메일함에 들어가 보시면 숫자 6자리 코드가 아마 와 있을 겁니다. 복사하셔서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휴대폰 번호도 입력을 하신 후에 Verify Now 클릭. 이때 휴대폰 문자로 6자리 코드가 올 텐데 그것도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South Korea 이 부분을 확인을 하시고 Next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비밀번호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최소 8자리 이상 대문자와 숫자, 특수문자가 하나씩 포함되어야 비밀번호로 설정이 가능하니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Next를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하면 회원가입을 마치셨는데요. 입금 및 출금을 하기 위해 KYC라는 인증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 부분도 어렵지 않으니까요. 제가 차근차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KYC 같은 경우는 신분증을 촬영을 해야 된다는 점에서 모바일로 하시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OKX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우리는 이미 회원가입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Sign up이 아닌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그리고 휴대폰 둘 중 아무거나 선택을 하셔서요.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퍼즐을 맞추셔야 되는데 화살을 쭉 당겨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Enable Passkey 이 과정은 skip을 눌러도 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로그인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Verify Now라고 뜨실 거예요. 이 문자를 눌러서 KYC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분증 유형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Next 눌러주시고요. 네, 신분증의 정면부터 찍으시면 됩니다. 사각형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는데요. 이어서 신분증 뒷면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인의 얼굴을 비춰서 인증을 해야 되는데요.
Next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KYC 인증을 마치시게 되는데요. 이제 담당 부서에서 확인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약 2분 정도가 소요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주소지 인증 과정을 거칠 텐데요. 국적을 선택 후 Next 클릭, 다음으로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Korean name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글로 적어주시고 First name에는 성을 제외한 여러분들의 이름을, Last name은 성만 영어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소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Street 주소 같은 경우에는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도로명으로 입력을 하시고 한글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City와 State는 시만 입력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시에 사시면 서울시, 대구시에 사시면 대구시라고 적으시면 되겠죠. 우편번호는 옵션이기 때문에 입력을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까지 입력을 마치셨다면 아래 Submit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이제 Verify로 바뀐 모습 보이시나요? 보안 인증만 하면 입금 및 출금까지 할 수 있는 완벽한 계정이 되는데요. 이 부분도 어렵지 않으니까 차근차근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좌측 상단 사람 아이콘을 클릭 후 Security를 누르면 되는데요. 여기서 Security Center가 보이실 겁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고요. Two-Factor Authentication에서 동그라미를 누르신 다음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돼요. Send Code라는 문자를 클릭 후 코드를 입력해 주시고요. 여기 숫자와 알파벳이 되게 많죠? 여기서 정사각형 네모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되니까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구글 OTP 어플을 다운받으셔야 되는데요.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어플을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셔서 설정키 입력을 누르신 후에 계정에는 OKX라고 치시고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핸드폰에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요. 다시 어플로 돌아오셔서 핸드폰 코드와 구글 OTP 코드만 입력하게 되면 끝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셨으면 입금과 선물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 부분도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입금 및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여러분들 OKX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OKX로 돈을 입금해야 되겠죠? 하지만 OKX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되는데요. 해당 이유로 우리는 업비트의 코인을 사서 OKX에서 보내줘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Asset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Deposit을 클릭해 주도록 하고요. Select Crypto 부분에 코인을 선택해 줘야 되는데 우리는 TRX 트론코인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트론코인을 선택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트론코인이 전송 수수료가 가장 싸고 전송 속도 또한 빠르기 때문에 트론코인을 선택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네트워크는 TRC20과 OKTC가 있는데 꼭 TRC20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Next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TRX 주소가 보이시나요? 여기 카피 버튼을 눌러서 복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업비트 어플 다 있으시죠? 업비트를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 들어오셨으면 상단에 코인명 검색하는 란에 트론을 검색해 주시면 되는데요. 트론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수량만큼 트론코인을 매수받아 주시면 돼요. 네, 매수를 성공적으로 받으셨으면 우측 하단에 입출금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업비트에서 트론코인을 OKX로 출금을 시켜줄 텐데요. 트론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출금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출금 수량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출금 수량을 하면 되는데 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는 여러분들이 OKX에서 복사를 하셨던 트론 네트워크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주의사항을 읽고 동의합니다에 체크를 하신 뒤 출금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채널 인증을 해줘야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을 통해서 인증을 해주도록 할게요. 카카오톡에 이런 문자가 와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신청하신 출금 수량과 출금 주소를 다시 한번 확인하신 후에 이게 맞다면 서명하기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제3자 제공 동의 부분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서명하기 누르신 뒤 비밀번호 6자리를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업비트에서 OKX까지 출금 도착하는데 약 5분 정도 걸리는데요. 네, 우측 상단에 에셋을 눌러서 잘 도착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펀딩 계좌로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입금한 트론이 잘 도착한 게 보이죠? 여기서 우리는 선물 매매를 하기 위한 기본 통화인 USDT 테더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Deposit 오른쪽에 Convert 버튼을 누르고요. From에는 트론으로 맞춰주시고 To에는 USDT 테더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수량은 max치를 입력을 해주시고 프리뷰를 누르시면 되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그냥 트론을 팔면 테더를 받지 않냐 라고 물으시는 분이 계시던데 수수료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Convert 버튼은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제가 이쪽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트레이드 하셔서 트론을 파셔도 됩니다. 프리뷰 누른 뒤 10초 안에 Convert 버튼을 다시 눌러주시고요. 네, 트론이 USDT 테더로 성공적으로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펀딩 계좌에 있는 USDT 테더를 트레이딩 계좌로 옮겨줄 건데요. 우측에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From에는 funding, to에는 트레이딩으로 맞춰주시고 Max를 누르신 뒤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상단에 트레이드에서 퓨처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매를 할 수 있는 창이 보이죠? 좌측 상단에 종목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favorite, 즐겨찾기로 제가 자주 매매하는 종목들을 추가를 해주었는데요. 이거는 퓨처를 들어가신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종목을 별 모양 클릭해 주셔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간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15분, 1시간을 위주로 보는데 여러분들 편하신 시간 분봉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측 하단에 보시면 로그 차트로 볼 건지 일반 차트로 볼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로그 차트 선택하시기보단 그냥 일반 차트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세선 또한 긋는 법 알려드릴 텐데요. 왼쪽에 선을 클릭하셔서 다시 차트에다가 빈 화면에 클릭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추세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삭제를 하고 싶으시면 선을 한 번 더 클릭 후에 휴지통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실 텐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할 때 크로스 교차 방식과 Isolated 격리 방식이 있는데요. 크로스는 여러분 계좌 전체에 있는 자산을 끌어들여서 매매를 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트레이딩 계좌에 있는 돈으로만 매매를 할 수 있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꼭 Isolated 격리로 설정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레버리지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OKX는 현재 1배에서 100배까지 레버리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무리하게 고배율로 하시는 것보단 10배에서 20배 정도의 배율을 추천을 드립니다. 배율을 설정을 하셨으면 컨펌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을 들어가는 방식에는 limit과 마켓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Limit은 본인이 원하는 가격을 지정을 해서 비트코인이 해당 가격에 도달할 때 주문이 자동으로 들어가는 걸 뜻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만약에 내가 현재 바로 주문을 들어가고 싶다 하실 때는 마켓 시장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는 마켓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양을 설정한 후에 매수 혹은 매도 포지션을 누르면 되는데요. 저는 매도 포지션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컨펌 버튼 클릭. 네, 이렇게 성공적으로 포지션이 진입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좌측부터 설명을 드리면 저는 20배 레버리지를 통해 포지션을 체결하였고 46,506달러의 엔트리 프라이스 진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마켓 프라이스는 46,501달러고요. 여기서 LIQ price 이 부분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48,613달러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청산가를 뜻하는데 해당 가격이 도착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이 청산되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꼭 손절가를 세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TP와 SL이 보일 겁니다. TP는 Take Profit의 약자로 익절가를 뜻하고요. SL은 Stop Loss의 약자로 손절가를 뜻합니다. Add 버튼을 추가하신 뒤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손절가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저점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고점은 점점 내려가는 삼각수렴의 형태를 보이는데요. 저는 전고점이 뚫리는 47,000달러의 손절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47,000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컨펌 버튼을 누른 뒤 수량을 입력하시면 네, 손절가가 잡히게 되었죠.
여기서 이렇게 마우스로 SL을 꾹 누르신 뒤 위아래로 움직이시면 자동으로 손절가가 바뀌고요. 손절 주문을 취소하고 싶으신 경우 X를 누르시면 취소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지션을 취소하고 싶으신 경우에 Close All 이 부분을 누르면 포지션이 삭제가 되는데요. 여기까지 OKX 회원가입과 KYC 인증 그리고 입금 및 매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손절가를 잡거나 아니면 차트를 분석하는 거나 이런 것들은 차트에 대한 이해도나 아니면 트레이딩 경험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하는데요. 여러분들 만약에 어떠한 이유로 시간이 없어서 차트할 공부가 없으시다, 이런 분들은 저희가 시그널 매매 전략 또한 제공을 해드리니까요. 이 부분 카카오톡을 통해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트레이더 주창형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